더 이상 이 차 못하겠나봐요.
아, 또 오늘 마님 서비스가 푸짐하신데.
어, 또 뭐 먹고 싶어 또.
저는 마님과 같이 있다면 다 좋습니다.
<laughs> 어, 뭐 그런 말하고 그래. 기분 좋아지게. 마음이 선덕 선덕 한단 말이야. 혼자 된지.
마음이 선덕선덕 합니까?
그래, 혼자 된지 오래돼가지고 마음이 설렌.
오늘 밤은, 오늘 밤은 돌쇠 알겠습니까?
오늘 올 거야 우리 집에? 보고님인 줄 알았네.
오늘 마님에게 가겠습니다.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집 청소해야겠다.
마님 집 청소하면 뭐합니까? 다시 어질러질 건데.
어디서 어디서 아니야, 이거 너무 센 드립이라서 안 할게.
<laughs> 어, 생각이 좀 비슷하지 않았나 그 순간은. 그 살짝 끼, 어, 이야기해봅니다.
맞아, 비슷했을 거야. 대충 장소가 떠오르더라고.
<laughs>
꿀뽕 중독! 라떼에게 중독! 구독해주세요. <laughs> 어, 맞아. 랜듀 파트너는 진짜 하늘이 내려줘야 돼. 내가 아무리 컨셉해도 안 받아주면은, 아, 네. 네. 아, 중삼이에요? 네. 이러면 노잼, 노잼이거든. 초콜릿 하나 먹자. 돌쇠. 돌쇠다. 돌쇠니?
허니씨, 예?
돌쇠. 돌, 돌쇠세요?
예. 예.
저는 김마담이에요.
<laughs>
뭐,
어, 생각지도 못한 사이 일어났네.
어떻게 쌀밥 드릴까요?
쌀밥이 최고죠?
힘 좀 쓰시나 봐요.
힘하면 돌쇠 아니겠어요?
우리 돌쇠 하고 싶은 거 다 해.
마님 뜻대로 다 가겠습니다.
어, 오랫동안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 저도 마님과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기쯤에서 차 끌고 아래로 갈까요?
마님이 원하신다면 가겠습니다. 아니, 마님 배그를 많이 하셨나 봅니다.
아, 좋아.
예, 차 되는 위치가 정확히 알고.
배그 남자 만나려고 좀 많이 했죠. 혼자, 혼자 된 지 좀 돼가지고.
아, 남자 만날라.
혼자 된 지 좀 오래돼.
얼마나 되셨습니까?
혼자 된 지 좀 오 년 됐지.
어, 야, 나보다 세네. 어,
어, 몇 년 됐는데요.
이 년이요.
아, 외롭겠어.
마님이 있는데 뭐가 외롭겠어요.
오늘 우리 집으로 와.
어, 야, 마님 가면 쌀밥 주십니까?
쌀밥만 주겠어? 이거 탈래?
아, 갑시다.
어, 뒤에서 쫓아오는 놈들 있어. 어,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야.
뭔데 전마는?
미친 새끼, 미친 새끼들이야.
뭔데?
아, 미친놈들이가. 누나 운전 잘하지?
아이, 누님만 믿, 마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어떻게 너?
차 빼, 이 새끼야! 차 빼!
어, 잘한다. 어, 박력 있어. 땡큐.
에이.
어, 이거 노보 대박이다.
에?
노보야. 이건 노보야. 내 옷도 어땠어?
와, 아이, 그냥 누님만 믿고 가죠.
우리 오랫동안 살아남자. 천년 만년.
뭐, 죽으면, 죽으면 한 판 더 하겠습니까?
어, 당연하지. 우리 돌쇠랑은 뭘 못하겠어.
아이, 우리 마님 덕분에 제가 힘이 납니다.
어, 여기 내릴 거야?
예, 여기 내려가시고. 어차피 지금 밀타 애들 없을 거거든요.
알겠어. 그럼 나 건너편 털게.
네.
더 이상 이 차 못하겠나봐요.
아, 또 오늘 마님 서비스가 푸짐하신데.
어, 또 뭐 먹고 싶어 또.
저는 마님과 같이 있다면 다 좋습니다.
<laughs> 어, 뭐 그런 말하고 그래. 기분 좋아지게. 마음이 선덕 선덕 한단 말이야. 혼자 된지.
마음이 선덕선덕합니까?
그래, 혼자 된지 오래돼가지고 마음이 살라.
오늘 밤은, 오늘 밤은 돌쇠 알겠습니까?
오늘 올 거야, 우리 집에? 보고님인 줄 알았네.
오늘 마님에게 가겠습니다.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집 청소해야겠다.
마님, 집 청소하면 뭐합니까? 다시 어질러질 건데.
어디서, 어디서. 아니야, 이거 너무 센 드립이라서 안 할게.
<laughs> 어, 생각이 좀 비슷하지 않았나, 그 순간은.
<laughs>
이렇게 살짝 끼, 어, 이야기해봅니다.
맞아, 비슷했을 거야. 대충 장소가 떠오르더라고.
<laughs>
근데 이름이 왜 돌쇠예요?
마님, 몇,
음, 말해봐요.
마님 같은 사람 만나려고 돌쇠 해놨죠.
그래서 돌쇠였구나.
어, 돌쇠 하면 힘, 힘 알겠습니까? 쌀밥만 주면 그까이 거 바로 그냥
뭘 그, 아니야, 여기서 더 가면은 조금 위험한 것 같아서 말 안 할게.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어.
네, 마님 무슨 방송하십니까?
아니야, 나 방송 안 해.
아, 방송하는 사람 아닙니까?
혹시 방송하는 사람이야?
아니, 누나 일단은 하도 맛깔나가지고
어, 방송했으면은 대박나.
방- 혹시나 혹시나 방송하시나 싶어가지고 물어봤습니다.
어, 방, 방송 좀 해보려고 준비 중인 있어.
준비 중입니까?
준비 중이지. 방송하는 분 목소리 어디가 좋을까?
어디서 방송하실 겁니까?
내 매력 정도면은 아프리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우리 마님 매력 정도면 그까이 그 어디 가도 다 괜찮지 않겠습니까?
우리 돌쇠는 방송하는 거야, 혹시?
저는 아니죠.
음, 알겠어.
막판에 제대로 된 돌쇠를 만났네.
마님 몇 살이십니까?
빨리 죽어. 커스텀 하자. 째, 째.
나는, 어, 나보다 나이 많으면 어떡하지? 음, 몇 살 같아 보여요?
마님. 마님은 마님 나이로 봤을 때 약간 이십 대 느낌이 너무 센데
이십 대 몇 살 같은데. 나이,
한 스물한 세 살, 네 살.
아, 정말이야? 그래, 스물세 살로 하자. 그러면은 내 나이 그냥, 뭐, 굳이 내 나이가 뭐 필요하겠어. 스물세 살이지 뭐, 나는. 스물세 살로 하고, 우리 동생은 스물두 살로 하고.
예, 그렇게 할까요?
그래,
이번 판은 우리 마님만 믿고 한번 쭉 달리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갑시다, 갑시다.
우리 마님 차 바꾸셨네 이번에.
아, 아주 저 하얀 색깔 차고 같지.
아이, 우리 마님 하얀 색깔 좋아하셨나 보네.
하얀색 좋잖아. 나같이 순수해 보여, 순수.
순수한 만큼 더럽히기도 참 쉽죠?
어이, 내 돌쇠 이거 아주 좋아. 마인드가. 마인드 좋아. 내 스타일이야.
우리 마님한테 우리 마님한테 배운 거 아니겠습니까?
아, 좋아, 좋아. 아,
애들 막 애들 막 통다할 것 같은데.
우리가 할까? 없는 것 같은데.
어, 없네? 어이, 됐네.
우리가 하는 거 어때?
와, 마님 드리프트 실력이 야짠 아니, 장난 아니네.
내가 밥 먹고 한 일이 이거밖에 없어.
<laughs> 아, 반복 가는 일이.
밥 먹고 하는 일이 이거야. 여기 지나가는 새끼들 머리통 다 조져버리자.
우리 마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우리 마님 이렇게 뭐라고 부르시면 되겠습니까? 마님한테는.
어떤 거 말이야?
마님으로 불러드릴까요? 아니면 닉네임으로 불러드릴까요?
어, 내 닉네임도 허니야, 허니.
그 달달한 우리 달달한 예.
허니라고 불러. 그렇지. 허니라고 말해도 되고, 그냥 마님이라고 불러도 되고. 근데 마님은 좀 나이 많아 보이니까 그냥 누님이라고 불러.
어, my honey나 부르면 되겠네.
아, 아주 좋아. 그거 그거 반했지 내가. 우리 돌쇠.
<laughs> 그럴 것 같아서 일부러 살짝이 한번 물어보지 않았습니까?
아, 좋아 좋아. 돌쇠 하고 싶은 마음대로 마음대로 불러 불러.
하고 싶은 데 싸다면 됩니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되지.
야,
야라 그랬어? 그, 그 노래 한 번만 불러줘. 그 이승기 노래 있잖아.
아, 그 노래.
누나한테 부르는 노래.
아이, 그 노래. 어, 누나 내 여자니까.
아, 그러지, 그 노래!
우리 마님이 원하는 거 제가 다 눈에 띄고 있죠.
한 번만 불러줘. 그 소절. 너라고 부를게 그 부분 있잖아.
아이, 내 일어난 지 별로 안 돼서 목이 살짝 안 풀리는데.
아, 안 되는데.
너라고 부를게. 다음 가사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어, 너무, 좋- 그 가- 다음 가사 그 뭐라고 하든지.
온다.
어, 사람 와?
예.
어, 저기 서버렸다.
화가 나줄게.
아, 감미로, 감미로워.
안 보이네, 여기. 여기서 안 보이네. 어, 옆에 쪽 있었고. 차 탔고.
한 명 기절했어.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우리 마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아니, 제가 살짝 그 몸을 살짝 되겠습니다. 마님 쏘고 싶으면 다 하십시오.
알았어. 숨었어. 기절한 새끼 또 숨었어. 조심해야 돼.
밖에 터트리 뿌고.
잘했다, 잘했다.
음. 아, 차 터졌는지 모르고.
아, 이거 어떻게 써야 되냐.
한 명 강 건넜, 강으로 떨어졌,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다 떨어졌나?
둘 다 떨어진 거 아니야?
제가 붙어보겠습니다.
강으로 떨어지는 거는 하지 마.
아니, 강은 안 떨어질 겁니다. 어, 저 한 명 있고.
죽지 마.
둘 다 떨어졌네?
죽으면 안 돼.
우리 마님 두고 제가 어디 가겠습니까? 둘 다 완전히 빠졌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넘어올, 넘어올 만도 한데, 이거. 어떻게 밑으로 살짝, 음, 아, 여기로 안 올라나?
여기 안 올 가능성이 높죠? 마님, 우리 템 파밍부터 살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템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아래 내려온, 내려오는 애들 봤어. 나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예, 마님 가겠습니다, 마님.
어디 있습니까?
여기 다리 아래. 다리 아래 왔어. 기둥에 있어.
확인했습니다.
두 명 다 있어.
오케이, 발견. 한 명 기절.
킬 킬 했어.
Nice kill.
아, good. 이 새끼들 거 다 처먹자. 아, 우리 돌쇠 왜 이렇게 아파.
Oh yes, baby.
돌, 돌쇠 뒤지기 일보 직전이잖아. 어.
여기서 구상 하나 살짝 빨면 됩니다.
어, 위험해. 위에서 난리 났나봐.
음,
뭐야?
이 정도 충분하고.
우리 차 다 터져버렸어.
많이 괜찮습니다. 저에겐 튼튼한 두 다리가 있지 않습니까?
나 업고 갈 거야?
아님이라면 충분히 업고 가죠.
나 망했어. 왜 사람 있는지도 몰랐어. 미안해.
어이씨, 우리만 일하면 안 되는데. 정말 저희가 복수하겠습니다.
조심해야 돼. 아, good, good.
한 대. 아, 이게 뜯기네.
그쪽으로 갈 걸 그랬네, 바보같이. 저쪽으로. 아, 우리 돌쇠 죽어버렸잖아.
아, 까비.
아깝네.
마님 초대하겠습니다.
알겠어.